네, 모던텍의 전기차 자동 충전 로봇입니다. 그러니까 이, 이 로봇의 특징은 뭐냐면 이제 충전기하고 로봇하고 일체형이 아니고요. 로봇이 기존에 있던 충전기를 들어서 차와 이제 체결하는 거죠. 이제 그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그러니까 잠깐 보시면 이제 요, 요 부분이 이제 요 부분이 이제 요 드는 거죠. 로봇이 로봇이 들어서 이제 충전하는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한번 좀 보시면 <clears throat> 이제 지금 가고 있고요. 자세히 보시면 예, 아까 구멍난 부분에 체결을 해서 들어주는 거죠. 물론 이제 그 꽂을 수도 있고 들 수도 있고 이렇게 돼 있을 거고요. 네, 모던텍의 이제 이름은 모던보이고요. 그리고 다양한 차량, 다양한 충전기를 다 지원할 수 있는 부분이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저 로봇 끝에 팔을 통해서 이제 충전구도 이제 닫을 수 있는 이제 이런 구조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. 네, 그러니까 로봇은 이제 두산 로보틱스의 이제 어, 협동 로봇, 로봇 팔이고요. 그걸 가져다가 이제 자동 충전을 하는 어, 이런 시연입니다. 네, 이제 관련 영상인데요. 요 이제 충전기는 이제 방화동 쪽에 어, 서울시랑 같이 해서 이제 충전 사업을 한 이 년간 진행해 왔다고 그러고요. 모던텍 쪽에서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좀 충전이 어려운 분들이나 뭐 장애인분들이나 이런 분들을 위해서 서비스를 제공해 온 부분이고, 예, 저 방화역이라고 돼 있네요, 지금. 그래서 가입을 해서 이제 다양한 충전기를 지원하고 그런 부분입니다. 그러니까 기존의 어떤 자동 충전 로봇이 이제 전용이었다 그러면 이것을 이제 범용으로 이제 개발하려고 하는 부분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처럼 이제 눌러서 여는 거죠. 눌러서 열고 이제 로봇이 들어서 충전기를 이제 체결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모던텍의 전기차 자동 충전 로봇 모던보이였습니다.